진짜 영화도 이런 영화가 없어요. 우리 할아버지 6.25 때 피난 썰 들어보실래요? 때는 1950년 6월. 공산당이 들이닥쳤습니다. 공동분배요? 아니, 그냥 있는 거 다 뺏긴다는 뜻이죠. 말 안 들으면? 공개 처형. 그것도 죽창으로. 마을 사람 다 보는 앞에서요. 할아버지랑 친구분 바로 조닝 모드 발동. 폭격 피해, 총알 피해, 산 넘고 물 건너 진짜 목숨 걸고 피난하셨어요. 같이 도망치던 분들 중 몇몇은 돌아오지 못하셨답니다. 할아버지 말로는 그때는 사람이 아니라 그림자처럼 도망다녔다고 하셨어요. 결국 미군 주둔지 도착. 하지만 끝이 아니었죠. 몇십 년이 지난 지금도 죽어가던 얼굴들이 꿈에 나타나서 잠을 설치신대요. 지금 시대요? 자유를 너무 당연하게 여기죠. 근데 요즘 분위기 좀 심상찮잖아요. 홍콩 사태 보면서 우리도 저럴 수 있겠다는 생각 안 드세요? 과거는 이야기지만 자유는 지금 우리 몫입니다. 할아버지가 겪은 지옥 우리 세대나 후대는 겪지 않길 바랍니다. 모두가 행복하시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